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올해 이 분기 기준 파운드리 점유율 통계가 나왔는데 TSMC가 오십팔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마 제가 최근에 봤던 뉴스 중에서는 가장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까 하는데, 어, 점유율이 많이 줄었죠. 삼성전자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어느새 십사 퍼센트까지, 어, 많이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라이벌이라기보다는 뭐 최강자에 가까운 TSMC는 오십팔 퍼센트까지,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차라리 TSMC 점유율도 같이 내려갔으면 그나마 위안이 됐을 텐데, 어, 지금 가뜩이나 따라가기도 정신없어 죽겠는데 삼성은 떨어지고 TSMC는 오히려 더 올라가고 거의 최악 중에 최악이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삼성의 목표가 이천삼십 년까지는 TSMC를 꺾고 우리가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일 위에 올라서겠다라는 건데, 지금 점유율을 좁히기는커녕 오히려 벌어지고 있으니, 어, 정말 걱정이 태산입니다. 사실 나머지 기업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어차피 유엠씨나 글로벌 파운드리, 뭐 에스엠아이씨 같은 기업들은, 어, 사실상 TSMC나 삼성전자와는 기술력에서 굉장히 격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실질적인 경쟁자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얘네들은 칠 나노 이하 초미세공정은 아예 흉내도 못 내는 기업들이거든요. 기업 규모로 보나 기술력으로 보나, 어, 미래의 어떤 트렌드로 봤을 때 삼성전자의 라이벌은, 어, 오로지 TSMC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TSMC와의 격차가 더 벌어졌다. 어, 이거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만은 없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어, 뭐 거의 비상 걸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걱정스러운 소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데 지금 잘 보시면, 어, 이 통계 자료가 홍콩 시장조사 업체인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자료인데, 같은 기간 동안에 대만의 시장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TSMC 점유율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칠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같은 기간을 두고 조사했는데 조사 업체에 따라서 결과가, 어, 차이가 꽤 많이 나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파운드리 점유율을 논할 때 어디에서 조사했느냐 이것까지는 잘 보지 않습니다. 아니, 아무리 조사 업체가 다르다고 해도 어떻게, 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냐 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지금 설명을 보면 삼성전자 파운드리 부분의 내부 매출을 어디까지 계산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삼성전자가 종합반도체 기업이기 때문에, 어, 사실 자체 물량도 있고 외부 물량도 받다 보니까, 어, 거기에서 발생하는 오차에 따라서 통계가 다르게 잡히지 않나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감안을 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어찌됐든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가 TSMC에 밀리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마의 이십 퍼센트대 벽을 계속해서 못 넘기고 있고, 티에스엠씨는 진작부터 오십 퍼센트 넘어서고 육십 퍼센트대까지 어, 넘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는데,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만 전문으로 하는 순수 파운드리 업체고요. 삼성전자는 종합반도체 기업이면서 파운드리도 겸하는, 말하자면 종합 파운드리 업체라는 겁니다. 이게 딱 떨어지게 구분하기가 좀 애매한 면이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통계를 보면 순수 파운드리 시장은 올해 기준으로 팔백칠십일억 달러, 지난해에 비해서 시장 규모가 이십사 퍼센트 커졌고요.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종합 파운드리 시장은 올해 시장 규모가 이백일억 달러, 지난해에 비해서는 십팔 퍼센트 정도, 어, 이제 커졌습니다. 딱 봐도 비교가 안 되죠. 순수 파운드리 시장이 훨씬 더 클 뿐만 아니라 티에스엠씨는, 어, 설계 사업을 하지 않음으로써 고객사를 더 쉽게 확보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까지 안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성의 딜레마인데요. 어, 그래서 파운드리를 아예 따로 분리해야 된다는 말도 예전부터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현재 메모리 반도체에서 얻는 수익으로 파운드리 투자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게 절차적으로 좀 복잡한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어, 이해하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반도체 기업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팹리스, 설계와 제조를 혼자서 다 하는 아이디엠, 그리고 제조만 전문으로 하는 파운드리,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팹리스 업체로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이 정도가 있겠고, 아이디엠 업체로는 삼성전자와 인텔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들은 TSMC, 에스엠아이씨, 글로벌 파운드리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는 아예 분류 자체가, 어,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분류 자체가 다르게 되다 보니까 뭐 파운드리도 순수 파운드리냐 종합 파운드리냐 이렇게 분류가 되는 것이고, 통계를 잡을 때도 어디까지를 경계로 보느냐에 따라서, 어, 이게 수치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통계 차이는 뭐 여기에서 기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팹리스 업체의 특성은 설계만 주력으로 하기 때문에 당연히 설계 역량이 중요하겠죠. 특히 엔지니어의 창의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인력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요. 파운드리는 사실상 장비빨이 좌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파운드리라고 해서 인력이 전혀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 상대적으로 팹리스에 비해서는 인력보다는 장비의 역할이, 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기본적인 특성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아예 컨셉을 하나 잡아서 팹리스든 파운드리든, 어, 올인하는 게 요즘 추세입니다.
사실 fabless로 분류되어 있는 에이엠디도 원래는 종합반도체 업체였는데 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려다 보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어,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제조 파트를 글로벌 파운드리로 분사시키고 현재는 어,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fabless 업체로 남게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랑 인텔은 어, 둘 다 잘하니까 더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 건데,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불리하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인텔 같은 경우는 어, 설계에는 딱히 문제가 없었는데 이 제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신제품 출시가 자꾸 연기가 됐었죠. 지금도 십 나노 수준에 머물러 있고 사실상 칠 나노 진입이 어, 무기한 연기된 상태입니다. 뭐 삼성전자 아이덴티티는 아주 뚜렷합니다. 메모리 반도체 중심의 아이디엠 업체인데 파운드리까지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투트랙 전략으로 보시면 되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이미 수십 년째 독보적인 세계 일 위를 유지 중입니다. 이 부분은 전혀 걱정이 안 되지만 사실 파운드리가 문제입니다. 파운드리는 현재 TSMC에 이어서 세계 이 위. 어, 이것도 정말 대단한 거지만 삼성전자 목표는 세계 일 위입니다. 아까도 통계를 보셨겠지만 정말 처참할 정도로 어, 차이는 꽤 많이 납니다. 하지만 십 년 후에는 세계 일 위라는 어, 정말 큰 목표를 가지고 연간 수십조씩 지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길고 짧은 건 끝까지 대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뭐 큰 흐름을 이해하시는 데는 크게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